안녕하세요. 플랜에이치 홍대점 헤이 원장입니다. 오늘은 블로그와 유튜브를 보시고 방문 주신 저희 군인 고객님 소개시켜 드릴게요. 휴가 중에도 좀 착용하고 전역 후에도 머리를 기르는 과정에서 좀 필요할 것 같아서 남자 가발을 찾으시다가 저희 플랜에이치 홍대점을 방문해 주셨는데요. 군인분들이 아무래도 좀 이제 잠깐 쓸 거다 생각해서 좀 가격이 저렴한 인조모 같은 거를 찾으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희 고객님처럼 이렇게 이왕이면은 가격을 조금 더 주더라도 인모 가발을 해가지고 조금 더 자연스럽게 했으면 좋겠다 하고 원하시는 분들도 많답니다. 고객님은 이제 사진을 보여주셨는데 약간 앞머리는 눈썹을 살짝 가리는 정도이면서 생머리 느낌이 아닌 이렇게 살짝 컬이 있어서 약간 섀도우 펌 느낌? 그런 걸 원하셨어요. 그래서 사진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 맞춰서 지금 사전 커트를 먼저 진행하고 있고요. 어느 정도 길이감을 설정한 다음에 펌이 들어가고 난 후에 다시 한번 디테일한 커트가 들어가고 있는데요. 지금 이제 펌을 하고 나오니까 아무래도 조금 볼륨감도 좀 더 생기고 약간 조금 더 덥수룩해 보일 수 있죠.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양감과 질감을 이용해서 조금 더 슬림하면서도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일단 옆머리가 좀 이렇게 좀 덥수룩하면 조금 더 가발 쓴 느낌이 더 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옆머리는 좀 슬림하게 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. 고객님께서는 원래 이제 예약 주실 때 고객님 머리도 이제 좀 다운펌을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문의를 주셨는데요. 제가 만나 보니까 이제 다운펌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지금 이제 고객님 다운펌은 제외하고 가발에만 살짝 컬 들어간 느낌을 주기 위해서 펌을 해서 진행을 했어요. 이제 고객님은 이제 그 모발이 굉장히 굵고 직모인 머릿결이셨는데요. 그래서 아마 이제 다운펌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두상이 만약에 많이 튀어나오면서 또 직모인 경우에는 두상 때문이라도 조금 다운펌을 진행하면 좋겠지만, 고객님 같은 경우는 사실 두상이라기보다는 머릿결 때문인데 커트를 해서 조금 조절을 하니까 굳이 다운펌까지는 필요 없었던 상황이었답니다. 이렇게 이제 좀 가볍게 질감 처리를 좀 하고 커트를 마무리한 다음에 제가 이제 착용하는 연습을 조금 간단하게 진행을 했는데요.
그 클립형 부분 가발은 군인분들이라도 이렇게 군인분들 머리 길이가 한 1cm 정도만 넘는다면 투블럭 스타일로 충분히 연출이 가능하세요. 근데 이제 옆머리나 뒷머리가 막 두피가 보일 정도로 막 하얗게 짧게 잘라진 상태다 이러면은 조금 투블럭을 해도 너무 하드한 투블럭처럼 느껴져서 좀 자연미가 떨어질 수도 있지만, 주인공님처럼 이렇게 약간 이제 거무스름하게 옆뒷머리가 이렇게 살아있는 경우에는 충분히 투블럭 스타일로 가능하답니다. 워낙 이제 숱이 많고 위에 머리가 이렇게 딱딱 서 있는 머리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좀 클립을 해도 왠지 이렇게 가발을 좀 밀어내는 느낌, 내 머리가 딱 서 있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날 수 있기 때문에 드라이로 살짝씩 눌러주면서 손질해 주시면 좋고요. 이게 컬이 살짝 남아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손톱으로 꼬집듯이 조금씩 잡으면서 이 컬의 느낌, 리치감을 좀 살려서 이렇게 에센스를 바른다든지 아니면은 스프레이를 살짝 뿌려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세요. 이렇게 이제 마무리가 끝난 다음에 고객님이 직접 한두 번 정도 이제 착용 연습을 좀 해보셨는데요. 아주 어렵지 않게 간단하게 착용할 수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또 내 머리가 이렇게 짧은데 혹시 이거 벗겨지진 않을까 이렇게 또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요. 절대적으로 그럴 일은 없답니다. 군인 가발이라도 인조모보다는 이렇게 자연스러운 인모로 해서 원하는 이렇게 펌을 살짝 할 수도 있고요. 훨씬 더 자연스럽기 때문에 이왕이면 몇 번을 쓴다 하더라도 군인 가발, 인모 가발로 추천드릴게요. 스타일이 딱 정해져 있는 인조모보다는 인모가 이렇게 펌도 가능하고 또 그대로 이렇게 이런 스타일 저런 스타일 내가 하고 싶은 스타일로 변화를 주기에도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도 인모가 훨씬 더 좋겠죠? 네, 군인 가발 하나 장만하고 싶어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